그래 그래 거기 깔아야지. 아 근데 이거 좀 애매한데?
포탑 위치가
포탑은 여기 깔아야지. 아 이 새끼 포탑까지 모르네?
한조 있어요, 한조.
겐지.
겐지 반?
좀비 맞돌. 아, 개바야.
던...
진짜.
우리 라인 던진다.
아, 맞돌 했는데 왜 호응 안 해줘?
그래서 어떻게 호감?
아오.
아, 사람 원래 하던 거 해야 돼. 따리리리라라라라. 난 좋아. 안다면.
둔피 둔건 맞고 우리 죽는 게 벌써부터 보인다.
이 새끼 저, 저거, 저거 없어요. 질풍참 없어.
겐지 어디 갔냐? 어차피 이거
어차피 한조 있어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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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토르 이게 한조.
한, 한조원인데 한조원인데.
어차피 토,
아 이거 뺐다.
어차피 토르 포탑이 둔피 때리니까 그냥 때릴게요.
헤헤. 진짜 그냥 때려버리시네. 개무섭네.
계단에 계단에 한조 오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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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밴.
오, 쉣!
어라. 아 한조 차이.
아, 인정. 이건 인정이지.
아, 한조 잘.
이걸 맞춰? 야, 저게 저렇게 돼?
한조 왔다. 한조 개피인데. 한조 아직도 피 못 받았는데.
한조 잡아.
나이스.
딜라인 교환갈, 교환갈. 야타 반, 야타 반.
겐지 개피.
하나 원, 하나 원. 하나 터치로 삼아. 하나 터치로 삼아.
야타부터. 야타도.
아, 빨리 잡아줘.
아, 왜 야타 안 잡아줌? <laughs>
야타 열심히 때렸는데 안 죽어요.
나 아나 잡았는데?
아, 나도 야타 안 잡아주길래 그냥 아나 잡으러 갔는데 왜 그 사이 죽어.
튕겨내기 빠짐.
우리 우상이 똑딱똑딱만 하는데 저거.
뚝딱이 형이야? 아나 헬멧 빠졌고.
어, 내가 힐 밴 맞은.
우리 하나 죽음.
졌다.
겐지원, 겐지원.
쿠키 세 개, 세 개, 쿠키 세 개 먹임.
나이스.
기합으로 버텨, 기합으로.
아, 기합.
<laughs> 우리 브린이 기합으로 못 버틸 듯?
아, 폴 뺐다. 폴 뺐으면 개이득이고.
아 지랄. 개새끼야. 나 둔피 저게 제일 싫어.
살렸어, 살렸어.
어 온다 온다. 제발 잡아줘.
야타 치료 삼아.
우리 한조.
야타 치료 삼아. 소리야, 나이스.
우리 팀이 쓰, 우리 팀이 스쳤는데? 어어 잠만 이러면 좀.
괜찮아. 나이스, 레전드.
씨방년아 죽어라.
<laughs> 저 새끼 뭐임? 저 왜 죽음?
개레전드. 돼지팅 예약 있을 때 사람 옮겨주는 거 개웃기네.
버블 나있다.
음, 우리 디바가 맞아주겠지.
오케이.
응. 어?
아, 새끼 튕겨내기 뒤지게 안 쓰네 그냥.
와 뽕받음. 어?
아, 포탑에 바로 깨움.
어, 저, 잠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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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겐지 이번엔 안 되겠네. <laughs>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떨어졌다.
우성아 잡아줘.
토르비욘 해줘.
이도 필.
야타 넣어, 야타 넣어, 야타 보자.
알가, 알가, 알가,
야타 잡나? 야타 왜 안 죽어요?
난 딱총이 때가 더 좋아. 이 개새끼들 일로와.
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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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가.
아! <laughs> 먹어줘.
어우.
아, 정신없다, 정신없어. <laughs> 다 나 저거 맞고 죽었네?
와, 다 필인데.
거기 음파.
<laughs> 우상이 사라졌는데?
왼쪽에 겐지.
야타 미친놈인데.
아나 수면 빠졌네.
씨발 힐 밴이 기분 더럽게 들어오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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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아나 개피인데.
그냥 미시지.
아, 존나 아파, 씨발.
후이.
안 가, 임마. 좀 파. 어, 뽕 받았다, 이 새끼들, 일로와.
바로 깨우기 있기 없기.
아니야, 이거.
하나 딸 하나 짤.
시간 지나서 일어나. 야타. 솔 뺐고.
아, 개피, 개피, 야타 필. 아, 나, 겐지 필. 어, 겐지 왜 이렇게 직, 집착해. 겐지원, 겐지원. 아, 써야겠다.
치즈끼인가? 야 겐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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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원, 겐지원, 진짜 원.
피따길. 스치면 사망.
야, 캐릭터 원 플러스 원, 원 플러스 원.
어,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원.
아, 잠깐만, 존나, 뭐, 씨발, 야타 새끼 존나.
어, 잡았어, 잡았어. 그래서 크랙 플레이?
어.
상대 민수 내림. 뭘 하려나?
크랙 플레이 한번 도전?
아, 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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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
킹킹킹.
을 가긴.
비상! 뒤로 빼야 돼! 퀸이면 비상! 어, 뒤집 뻔했네.
아, 왜 찍었어? <laughs> 들켰잖아. 아, 음파였네. 젠장.
어, 왜 내, 내 타타 음파였는데.
아, 찍어서 들킨 줄.
어떻게 해줘, 얘들아.
겐지 잡아야 돼, 겐지.
아, 나, 나노, 나노
어, 헤드 비볐다.
아, 안 돼.
인데.
아, 이거, 한조가 내 타탐.
아니야, 쏘리, 쏘리. 아니, 솔직히 저기 음파 왜 박음 저 상황에.
우리 씨바 태물이 존나 태물인데, 이거?
씨부레. 오공칠은 좀.
아니, 얘 아까부터 맨들만 했잖아, 근데.
그러게. 그럴 수 있지. 안 맞는, 뭐, 좀 말리는 날이 있을 수 있어. 근데 겐지 한조라 우리 메인 딜이 살아남기 힘들긴 해요.
차라리 내가 겐지를 해줘야 할까? 그게 나으려나? 근데 사실 겐지 안 주면 에코 하면 그만 아닌가?
하하.
언제나 배울 준비가 돼 있어. 하! 할 것도 많고 배울 것도 많고.
두려워 마시오. 성장에는 고통이 뒤따르는 법이니.
여기 야타도 진짜 뒤지게 아파요. 딜량 봐, 오천삼백.
파라 같은데?
파라요?
파라 아니면 자탄. 아, 저 자리야, 그거.
자탄이요?
잘해야, 잘해야겠죠. 아, 그러니까 파라 할 애들 아닌 것 같아.
아, 어, 파라네.
어, 파라. 아싸. 에코인 줄.
팔아요? 팔아요? 오케이.
파라 자리야 같은데?
야타가 하나. 흰.
퀸을 한다고?
파라 짤?
여기 이 층에.
하나 어그로 빼는 중. 아, 이걸 지워? 어우, 하나 수면 없어요. 힐 밴도 없고. 하나 잡으면 돼. 하나 오른쪽 방 안에.
흰, 흰.
하나 오른쪽 방 안에. 나이스 킹 높이. 아, 페사디 했어. 어, 그럼 난 다시 한조 하면 그만이지.
근데 우리 야타 있기 때문에 이, 게- 이 게임은 이겼음.
나이스.
우리 야타가 뒤돌아서 다 잘라줄 거임 또.
인정.
나 그렇게 믿고 있음.
나 이 층 감.
아, 믿음의 부흥하러 또 가야 되는데. 근데 아나가 도는데요.
안됨 안됨. 아나 돌면 안됨.
잠깐만, 씨발, 애들 존나 많은데?
그래.
우리 아나.
겐지 던졌는데? 겐지 원? 아, 힐 밴 씨부레. 아, 애쉬야. 거기서 하나를 견제를 해줘야지.
아 씨발 칼 꽂혀.
라고 잠깐 남탓 좀 해보고.
아까 겐지 맥크리암.
아, 그래요? 겐지 바뀌었어요?
응.
오케이, 나쁘지 않아.
꿀 많이 탄다.
겐지원.
폴 뺨. 얘네 뭐야?
자, 화물 밀리, 화물 미는 중. 두 명이 밀어요.
다마야 뻥. 오, 방금 이거 스쳐 내려가면서 터진 봤음 방금 내가.
아, 아, 그 뒤에.
나 저거 할리우드에서 한 번 당함.
그거 탑에 그 라운드 된 부분 있잖아. 그쪽으로.
넘어간 줄 알았는데 다시 그대로 떨어지더라고.
월 씨바.
<laughs> 빠데, 빠데에서 적으로 만났을 때다.
타이밍 보소.
<laughs> 나도 솔직히 그 자폭에 죽을 줄 몰랐음, 사람이. <laughs>
딱 원래 벽에 갈리는 건데 딱 거기서 그렇게 됨.
오른쪽에 하나하고 다 올라가요, 겐지하고.
와, 큰일 났다.
부조화의
바꿔야 되겠다, 이제.
됐어, 지켰어, 지켰어.
손 너무 세다.
뭐야, 저 밥이 없네. 팽이 아니었네. 나눠 뺐다.
맥크리 와, 할만하지 않, 다 없네?
와, 이 새끼 뭐야. 뒤에 하나, 뒤에, 뒤에 하나. 하나 글로 내려올 수.
도망쳐. 존나 도망쳐. 어어 이러면 다시 가야지.
나이스. 근데 우리, 우리 자리 살려야 돼. 우리 지하에 있어요, 힐러도.
야타 개피.
어, 맥크리 올라간다. 맥크리 지하?
잘가.
겐지
에너지 백인데.
아 이제 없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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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음.
아우치.
가라.
도망 없어요. 미안합니다.
아 좀.
와, 캐서디, 캐서디 걔 반피. 캐서디 반피, 캐서디 반피. 어우,
이박. <laughs> 아, 근데 우클 날린 상태였어, 이미.
아까부터 그것 때문에 저 몇 번 죽는지 모르겠음.
견딤.
아 이건
아타원?
힌도.
뭐야 이거? 아씨,
와, 힐러 다 개피. 하나도 원.
느낌이 있어야 한데.
안돼, 안돼. 이거 다시 가야, 다시 가야 돼. 나눠 빠졌어.
캐서디 빼겠지?
야다 초월 있음.
아, 위도, 위도. 이러면 다 한타
위도 있다, 위도.
위도 나왔는데?
왼쪽 위에 겐지 소리.
너무 안 따가.
어, 이거 뭐야?
뇌절.
레전드. 이거 못 잡은 건 좀, 좀 대단한데?
레전드긴 하네.
이쪽에 위도 소리.
아, 위도우 사운드 다 들리는데 그거를.
위도 짜, 위도 짜. 하나, 하나 짜.
나이스.
이거 해줘야 돼.
핵, 핵이다, 핵.
나이스. 어우, 됐다.
위도 또각또각 소리.
아, 나 핑 왜 이래, 이거. 쟤네 핵 있는 거 아니에요?
예? 본인이 핵이면서.
캐릭터가, 캐릭터가, 아니, 캐릭터가 갑자기 순간이동하는데? 머리 위, 위도. 위도 짜. 하나 더 짜.
핵이다, 핵. 와, 핵이다, 핵.
핵이다. 와, 핵이 핵이라고 한다.
와, 핵 쓴다.
응?
어?
아,
왼쪽에 트레?
전용 가면 되겠는데?
겐지 다시 나옴.
야타 개피. 오, 지금 던졌는데? 겐지 짜.
이거 빠지면 자탄 박을게요.
네.
지금.
어?
나 제가 마음에 안 들었어.
어이?
이게 왜 형한테 감?
진짜.
야타워, 야타워. 겐지, 겐지, 겐지.
오히려 좋아.
나이스, 트레 혼자, 트레 혼자. 나이스. 와우. 어,
깜빡했다.
저게 아니, 난 분명히 한조 주려고 했는데 세 명이 겹쳐가지고.
빡세다, 빡세. <laughs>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clears throat>
아, 그래도 마지막에 좀 했다. 계속 말렸다.
상, 상대 핵이냐고 의심하더니 본인이 핵임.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핑이 아까는 처음에 시작할 때 이십이었는데 지금 핑 막 사, 오십까지 올라온다. 근데 사, 오십 치고는 벽 탈 때 막 제 캐릭터가 막 좌우로 무빙 쳐버려. 한 줄.
너 설마 육십 헤르츠로 게임하고 있어?
아니요, 삼백. 헤르츠 삼백이죠.
그치?
네.
아, 핑, 아, 핑이.
네, ping, ping. Ping이 높아요. 핑.
<clears throat>
우리 둘 다 자경단의 길을
옛날에 육십 헤르츠로 한창 했었는데. 그때는 다이아를 못 벗어났어.
최고들의 선택인거려.
그거 있잖아. 저 피씨방의 사양을 바꿨던 대격변. 이제 헤르츠는 오버워치고 사양은 배그.
가장 어려운 싸움을 겪어보지 못한 법.
그죠, 그죠.
난 어떤 적이든 꺾을 각오가
또 둘이 비슷한 시기에 나와가지고.
근데 꼭 롤하는 새끼들이 이백사십 헤르츠 자리에서 앉아있는다니까요.
내면의 적은 마주해 보실 수.
아,
특히 뱅큐 자리.
그니까요. 아, 거기 오버워치 전용 자리인데. 에프피에스 전용인데.
야타.
아니면 서든한 놈들.
자, 우리 아타 포지션 미쳤다.
내가 유혹해줌.
그래. 겐지.
나이스 야타.
나이스.
나이스. 아, 주방 주러 왔는데.
일단 힐러 다 잡아. 그 거점에 트레. 아나 혼자 물리는데.
어, 뭐야.
아, 좀.
코전이 못 빠지는데?
아, 소좀 병신인가, 진짜, 이 새끼?
아, 이거 뭐야. 아니, 당연히 틀을 잡을 줄 알고 놔뒀는데 큰일 난다.
아니, 대놓고, 아, 진짜 말을 말자.
겐지도.
전쟁의 힘 반드시 찾고 말.
걔네 준호 캐리코.
야, 소좀 족같다, 저 새끼 하는 게임이.
벤트.
핑계렉에 다 쏘는데.
부조화, 부조화, 겐지 부조화.
아, 핑.
아,
이렇게 잘 안 맞네. 좀 핑.
문이 열리네요.
왼쪽 아래.
갑니다요.
세반, 세반. 지하에, 계단에. 리콜 빠지.
벤 던진 거. 어, 내가 죽나?
텔자, 텔자.
아, 아, 핑 때문에 애들 너무 빨리 움직였어.
나 홀딩 중.
아이, 시프트 썼는데.
겐지 원이긴 한데 스킬 없고.
부조화가 적을
일 받았.
힐반이다, 힐반이다. 아타까지 죽겠다 잘못했네. 소사나 우리 아타랑 같이 움직여야지. 저기 저거 질풍강 분명히 다 없어. 아, 아까 전처럼 잘리면 안 되는데. 아이고, 조졌다 이거. 막상 자탄 한조로 가야 될 듯.
응.
소사나 차라리 토르비욘을 해봐. 겐트잖아. 우리 한 한조는 못 빼.
겐지 필.
아, 저기 겐지가 개빡이네. 잘한다잉. 근데 너무 자신감 넘치게 한다 근데.
반드시 찾고
아니요.
트레 팔십 뺐어, 트레 팔십 뺐어요.
안녕하세요.
준비되면 말해요.
네, 준비됐어, 준비됐어.
그냥 화물에 묶어놓.
필, 필.
와, 이게 안 죽었어?
너무 많이 밀렸다.
그러니까.
태몰님 그냥 토르 가능?
아니 진 어떻게 궁을 한 번을 못 세울 수가 있어 쟤?
점수 삼 대 오. 공수 변경.
여기 아카니가 잘해, 아카니.
응.
아 씨발 그냥 얘 믿지 말고 그냥 앞에 붙을걸.
그럴 걸 그랬어.
이거 잡대.
아, 이것 좀 막았어야 돼.
아니 아니 뒤에는 소전이 아
그래도 맞지.
응.
소전이 트랙 카운터일 텐데.
아 근데 진짜 뚫린 게 좀 에바긴 해. 야타가 변수 두 개나 죽었는데.
그니까요. 왜,
아니
내가
왜 지는 거야?
아.
소중히 여기는 일을 저버렸다.
아, 내 옆에 소전 있으니까 틀에 못 붙겠지 이러고 있는데 앞에 보고 있어 이 새끼.
쉬운 일은 아니지.
저런.
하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을.
난 자리야랑 퀸 압박하겠다고 했었는데 그냥 내가 뒤를 봐줄 걸 그랬어.
그러면 좋겠군.
우리 우상이 다음 시즌에 티어 리셋되면 골드 가겠네.
응?
파라. 그러니까 우리 파라구나.
용의 징표를
아나.
겐지 뒤에.
겐지 소리 우리 아까 쪽에.
빠졌다.
벤트다 지금.
다리 위에 저 그냥 밀고 갈게요. 고에너지. 겐지 반피.
겐지 진짜 필, 겐지 진짜 필.
에너지 백. 겐 어,
대체 왜 죽음?
그래.
아우 겐지 뭐야 쟤.
겐지가 잘하네.
내 반사신경을 시험할
아.
어?
생각이다니.
트레 잡아놨거든요. 겐지 우리 쪽 이 층 소리.
숨을 수는 없.
겐지 졸라 살벌한데?
겐지 저거 없어.
에이미?
겐지 에임 살벌하다니까요.
아, 우상이 겐튼데도
쟤 근데 너무 에임 믿고 까부는 느낌이 있어 지금. 아 이거 헤드잖아. 겐지 뭐 겐지 뭐?
어따.
아우 팔아요 제발.
아, 주방 다 주네, 아나. 아, 아네, 우리 한 명 없어가지고.
나이스. 메르시 팔아라. 할만할지도.
어, <laughs> 나 뭐 날지를 못해, 씨발.
아닌 듯?
거의 나는 게 닭 수준인데, 닭 수준.
아, 장전, 장전.
좀만 안 보이.
아, 트레를 아무도 못 보네.
이러면
와, 겐지, 겐지. 할만해, 할만해. 겐지 피일로 막탄에 비빌 거거든요. 한 반피쯤 찼을 거예요. 아, 안 비비네. 오케이. 아, 토르비욘 해야겠다. 토르비욘 비싸기다. 아, 근데 저까지 어떻게 밀어.
뒤에 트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화물 지켜.
빨리 포탑 치료하셈.
포탑 치료해.
얘 펄스 각인데 지금 느낌이.
내가 최대한 그냥 하고보다 제 시야에만 있으면 주방 쓸 수 있거든요.
자, 같이 자, 같이 자, 같이 자.
아유, 나이스.
우리 포화 있어서 겐지궁에 포화만 잘 박으면 할만할지도. 겐지는 하나 무조건 먼저 잘라야 된다. 팔아요. 지금 쟤네 나노 겐지 턴이다.
하나 쓰면 넣고. 이걸로 시에 잡자.
쟤네 트랩 빠지고. 뭐야?
어, 뭐야?
아, 화물. 나 붙었잖아.
아이고, 저런.
뭐지?
아,
아니 뭐해? 아, 크, 진짜 붙었는데.
아, 까비.
나도. 아니, 화물 붙어 있었는데. 아, 아 근데 존나 억울하네. 화물.
아, 아쉽다. 겐지가 너무 잘했다.
이거 예진님 거의 화물에 붙어있는 상태였는데.
겐지 그룹이구나. 누구랑 그룹이지?
뭐야, 체리님 뭐야?
겐지만큼 잘하는 애가 없었는데. <clears throat>
여기, 여기 박스인데 올라고 하네.
어, 체리님 반응?
왜 부담을 줌 사람한테.
사실 제가 힐러하면 되긴 할 수도.
<laughs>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끝남.
나 화장실 좀 화장실 좀요.
근데 저 배치 안 봤을 텐데 됐나?
리배치. 쉣.
네? 셰?
체리님 그만 가죠? 그만 가시죠.
네? 여기 어딘데요, 티어?
리배치, 리배치 그만 가는.
마스터인데요?
네? 뭐 안 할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음, 마스터야. 진짜 다 마스터예요?
예.
마스터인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다는 아니야.
아, 거짓말쟁이들.
다이아 있어요, 다이아.
미배치면 안 돌아가는 거 아닌가?
네, 다이아 다섯 개 있어.
돌아갈걸요.
돌아갈?
아, 아, 드라이브도 안 했다.
어, 대규모 밀었네.
요.
요 시간밖에 안 남았네?
한 판만 하면 대규모 풀 듯.
어차피 오인 오인큐라서 금방 잡혀.
네.
아.
힐러 해야겠다. 아, 힐링 해야겠다, 힐링.
아니, 그마,
나도.
아니, 너가 힐러를 하면
그마예요?
아,
나 딜러 해야
두 점.
잠깐만.
되겠다.
그러면 좀 애매해지겠네. 이더리움 탱커는 좀 빡셀 텐데.
이렇게 하면 괜찮나?
제가 택을 할까요?
자, 일단 여러분 픽을 한번 해보세요.
어, 나갔다.
뭐야?
아니면 그냥 테린이 온 김에 계정 다 바꿀까요?
아, 오케이. 그럼
그럴까요?
좋아요.
나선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휴.
아 힐링 좀 해야 되겠다. 아 근데 방금 판은 진짜 태물오장
아, 진짜 방금 판 너무 힘들었어. 아,
태물 걔는 찐이다. 와.
얘는 좀 힘들었어요, 진짜.
아니, 토르비온만 했어도 겐트 억제되면 나 한줄 충분히 할만한데.
마지막에 화물 떨어진 이유가 정말 힐 준다고, 씨.
<laughs>
아니 나는 그 우리 루시우 주방 한 번 더 주려고 화물 비비면서 가고 있었는데.
레전드.
어, 어,
저, 제 입장에서
아 진짜
어.
그냥 죽었다가 태어나면서 걸어가는데 갑자기 게임 끝나버려.
아 근데 진짜 허무 허무 허무하긴 함.
레전드.
아, 근데 할, 할만했는데.
예.
그니까요. 진짜 할만했는데. 근데 나노겐턴만 잘 건졌으면. 근데 우리 트- 저거 야타 초월도 돌았어가지고. 그래서
저 근데
우리 야타 없었는데.
아, 그래요? <laughs> 뭐였지 그러면?
이런, 이렇게 다섯 명 조합
루시오였는데.
아, 루시였어요?
처음 봐요.
비트 있지 않았어요 그러면?
그래요?
아닌가, 바꿔서 없었나?
네.
체리님 요거 어때요, 아이콘?
오, 상큼한데?
인정?
아, 나도 바꿀까?